만약 그때 역사가 달라졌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을까? 만약역사 여섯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만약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결정적인 인물 중 한 명인 김일성이라는 존재가 없었다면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김일성은 없었지만 한반도는 분단됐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김일성이 없었다면 우선 북한 정권의 초기 모습부터 크게 달랐을 겁니다. 김일성은 소련의 지원을 등에 업고 권력을 잡았고 이후 남로당파 박헌영 등을 숙청하며 유일지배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아마도 소련의 영향력이 더 강하거나 또는 다양한 공산주의 세력 간의 경쟁 구도가 더 오래 지속되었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수는 육이오 전쟁입니다. 전쟁은 김일성의 강력한 의지와 스탈린의 승인이 합쳐서 일어났죠. 김일성이 없었다면 전쟁을 추진할 만큼 강력하고 독단적인 리더가 북한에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육이오 전쟁이라는 동족상잔의 비극은 피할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전쟁이 없었다면 남한의 역사 역시 완전히 달라집니다. 육이오는 대한민국 내의 진보운동을 위축시키고 반공체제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쟁이 없었다면 어쩌면 남한의 정치 지형은 더욱 다양했을 수 있고 이승만 대통령의 독재에 맞선 진보정당이 더 큰 힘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일부 역사가들은 김일성의 무모한 남침이 없었다면 미군이 철수한 한반도가 베트남처럼 공산화되었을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전쟁으로 인한 미국의 개입과 한미동맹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켰다는 주장입니다. 즉 김일성이 없었다면 평화로운 분단이 장기화됐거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통일, 공산화 시나리오가 펼쳐졌을 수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김일성이 없는 북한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육이오가 없었다면 북한 경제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 남한보다 좋았던 상태를 유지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일성 특유의 주체 사상과 수령 절대주의가 없었다면 북한은 소련이나 중국과 유사한 형 사회주의 국가로 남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소련의 붕괴 이후 외부의 충격에 더 취약했을 겁니다. 즉 김일성식 세습과 핵개발 같은 극단적인 선택 대신 다른 경로를 걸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체제 변화나 개방의 길이 조금 더 일찍 찾아왔을 수도 있죠. 김일성이라는 강력한 카리스마와 독재 체제가 없었다면 북한은 지금과 같은 은둔의 왕국이 아닌 훨씬 더 예측 가능한 나라였을지 모릅니다. 김일성이라는 존재의 부재는 한반도 역사에서 전쟁의 방아쇠와 극단적 독재의 뿌리를 제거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수백만 명의 희생을 막았겠지만 분단된 한반도의 운명은 또 다른 격변을 맞았을 겁니다. 역사는 되돌릴 수 없지만 이 만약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한 지도자의 선택이 한민족의 운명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김일성이 없었다면 한반도가 어떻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역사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